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게우지코지를 가게 됐습니다. 무늬오징어라고 하는 녀석을 꼭 잡아보고 싶어서 갔고요. 이날따라 물색 기가 막힙니다. 저쪽이 지금 한라산 방향 보여지는 방향인데 아, 물색 좋습니다. 이날따라 저기 오징어 활성도 무척 좋았습니다. 일단은 떠다니는 녀석들 엄청 많이 보였고요. 어, 첫 캐스팅에서 폴링하는 상황에서 바로 한 마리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어, 알다시피 저기 똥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똥장비. 네, 한 십 년 된 에깅대에 그 국민 릴 에어노스 삼천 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해주시겠어요? 죄- 죄송한데? 네, 믿으니까. 죄송합니다. 이게 엉켜갖고 드롭봉을 못할 것 같아서. 예, 감사합니다. 어휴.
이거, 이거 먹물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쪽에다 그냥.
먹물 저기 냄새도 일단은 좀 약간 냄새도 좀 꾸리꾸리하고 애가 미끄덩하는 그런 먹물이기 때문에 좀 또 옷에 묻거나 그러면은 그 흡착이 잘 돼요.
수컷이네, 수컷.
그래갖고 잘 지워지지도 않고 먹물 무척 조심해야 되고, 두 번째 캐스팅에서 또 바로 따라와주는 오징어가 보였습니다. 바로 지금 일단은 수면보다 높이 있는 곳에서 일단 낚시를 하기 때문에
낚시를 보면서 즐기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어휴, 애기 따라오네요, 애기. 어. 네, 저기 무늬오징어 저 지금 하여튼 지금 애, 애들이 지금 겁도 없어요. 그냥 무늬오징어 그냥 막 애기만 보면 그냥 미친 듯이 달려들고 있습니다. 지금 확대해서 보면은 보이죠, 보이시죠? 이제 활성도가 좋다는 이유가 한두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가 지금 그쪽 캐스팅한 지역에 암초 지역이에요. 그쪽에 이제 애들이 몰려 있다 보니까 암놈 순놈 할 것 없이 애기가 떨어지면은 이제 서로 이제 경쟁이 붙어서 발 앞까지 오징어가 따라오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왔다, 왔다.
포인트 자체가 제주도에서 워낙 유명한 그 게우지코지 포인트라고도 하고 기차바위라고도 하고요. 일단 쇄석각 인근이라서 관광객도 많이 오시고, 어, 이 현지인들, 뭐 효돈분들이나 남원읍 분들이나 제주시에서 오시는 분들이나 워낙 많고요.
나와, 나와.
특히 저녁 시간에는 사실 기차바위에 발 디딜 곳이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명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뭐 국내 뭐 프로 낚시, 에깅 루어 하시는 분들 많이 오셔서 촬영도 하시고, 일단 이날은 이제 되게 특이하게 어, 항상 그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날따라 이제 저밖에 없었어요.
오징어가 떴네.
그래서 아마 제가 이렇게 마리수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어, 개인적으로 이제 좀 오징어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어, 사람 많은 곳에서 오지, 그 에깅하는 걸 개인적으로 안 좋아합니다.
확실히 떴네. 지금 이것까지 네 마리째 입질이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이날 지금 뭐 던졌다 하면 계속 나왔어요. 계속 나와갖고 지금 와이프는 차 안에서 지금 무척 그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지금 또 영상 보여지는 것처럼 바로 이렇게 바로, 바로 뭐 공격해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네 번의 입질에 세 마리를 잡고, 그리고 이제 그 와이프가 차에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차에 올려가려고 마지막 캐스팅을 했습니다. 마지막 캐스팅을 했는데, 아, 일단 숏 jerking에 애들이 또 반응을 해요. 반응을 하고 바로 한 마리가 또 올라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딱 먹기 좋은 사이즈, 한, 어, 먹기 좋은 사이즈가 뭐 육백 그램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삼백 그램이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백오십 그램, 사백 그램 이 정도면 딱 먹기 좋은, 왜냐면 일단 몸통의 두께도 적당하고 그 다듬거나 했을 때 입안에 뭐 식감이라든가 부드러운 그런 거 자체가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작으면 애들이 좀 한치보다 더 말랑말랑하고, 너무 크면 또 너무 두꺼워서 그냥 적당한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제가 뭐 릴이라든가 뭐 합사라든가 이게 다 지금 뭐 사가서 언제 끊어질지 뭐 모르는 상황이었고, 일단 무엇보다 지금 어, 설 걸렸어요. 다리에. 오징어 다리에 설 걸려갖고 옆에 계시는 저기 노부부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그 뜰채 좀 빌려달라고 말씀을 드린 다음에 뜰채로 오징어를 올렸습니다.
죄송한데 뜰채 한 번만 써도 될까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이날 총 잡은 오징어 수는 네 마리. 모두 다 저기 집에 와서 어, 회를 썰어 먹었습니다. 맛있었냐고요? 무척 맛있었습니다.
음, 너무 맛있었어요.
네, 이렇게 또 오늘도 우리는 살이 쪄 갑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laughs>